해마다 개봉하는 수많은 영화들 중에서 참 신기한 영화다라는 생각이 오래 남는 영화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시로는 바로 후안 안토니오 감독의 오퍼나지가 있었습니다.
Explain reality through stories, and this movie is about stories, it's about love, it's about legacy, and it's about art.
실종된 아이들, 그리고 숨바꼭질이라는 코드를 사용했지만 판타지와 같은 전개와 잔잔한 메시지를 남겨서 기억에 남는 영화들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후안 안토니오 감독과 대표적인 잔혹동화 판의 미로의 제작진이 함께 제작한 영화 몬스터콜이 바로 이번 달 9월에 한국 개봉을 앞두고 있습니다.
Monster.
배우들의 연기도 이번 몬스터콜의 중요한 관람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데요. 첫 모션 캡처 연기와 묵직한 음성으로 몬스터 배역을 맡은 테이큰의 리암 니슨과 강한 여성의 상징이었던 아바타와 에이리언의 시고니 위버의 반전이 돋보이는 잔잔한 슬픔 연기부터 스타워즈 로그원의 펠리시티 존스도 주목해볼 만합니다. 하지만 가장 눈에 띄는 것은 바로 주인공 코너 역의 루이스 맥더겔이었습니다. 아역 배우 루이스 맥더겔은 마치 영화 속의 코너와 같이 실제 유년 시절에 엄마를 잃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때문에 코너 배역에 지원한 수많은 어린 배우들 중에서 엄마의 죽음에 대해 유일하게 슬픔과 함께 분노를 표현해낼 수 있었다고 하는데, 영화 내내 루이스가 뿜어내는 에너지는 캐스팅 당시 감독이 어떠한 경이로움을 느꼈을지 알 수 있게 해줍니다. 몬스터콜의 한 가지 흥미로운 배경은 이 영화가 소설 몬스터콜을 원작으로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소설은 2000년대 후반 책 단 두 권으로 저명한 소설가가 된 고 시본 도우드가 골격을 잡고 또 다른 미국의 유명 소설가인 패트릭 네스가 사망한 시본 도우드의 골격을 받아 집필을 완성한 작품인데요. 단순히 독자에게 직설적인 메시지를 던지는 게 아닌 몬스터, 즉 괴물이라는 판타지 요소를 데려와서 차근차근 그 메시지를 건설해 나가는 매력을 갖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영화화된 몬스터콜도 소설의 이러한 측면을 매우 잘 반영하고 있습니다. 간략하게 설명하자면 주인공 코너는 서서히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우는 엄마를 지켜보는 어린 소년입니다. 게다가 아버지는 이혼하여 별거 중이고 엄마와는 너무나도 다른 불친절한 할머니에 학교에서는 동급생들에게 괴롭힘을 받는 상황입니다. 이렇듯 어린 나이에 이미 세상의 쓴맛을 보고 있는 코너는 시계가 12시 7분을 가리키는 순간마다 나타나는 주목나무 괴물을 만나게 됩니다. 이전까진 상상 속에서나 자신의 그림에서만 볼 수 있었던 주목나무 괴물은 실제로 코너를 마주하고도 아픔을 극복하라 강요하지도, 그렇다고 쌀쌀맞은 할머니의 태도나 동급생의 괴롭힘에서 코너를 구해주지도 않습니다. 몬스터가 코너에게 나타난 이유는 오직 하나, 동화라기에는 굉장히 현실적인 세 가지 이야기를 들려주기 위해서입니다. 첫 번째 이야기를 통해 몬스터가 코너에게 깨우쳐주고 싶었던 것은 분노는 진실을 망각하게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엄마가 죽음에 가까워질수록 세상을 불합리한 것으로 보기 시작한 코너에게 원래 세상은 늘 그랬다는 것을 가르쳐주기 위한 첫 번째 메시지였던 것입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삶이라는 거대한 강이 흘러가는 대로 결론에 다다르는 것을 불신하고 헛된 희망에 사로잡혀서 자기 파괴를 하지 말라는 것.
마지막 세 번째 이야기는 코너의 선택에 따라 이야기가 진행되었는데요. 즉 코너는 진실을 인정하고 극복하는 것을 선택하지 않고 분노를 선택하면서 스스로 자멸하기로 한 것입니다. 이 세 이야기가 끝나고 나서 몬스터는 코너에게 이제 너의 이야기를 할 시간이라고 말합니다. 극복보다는 분노를 선택한 코너가 말하게 될 이야기는 어떤 것인지는 영화를 통해서 직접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앞서 언급했던 몬스터의 이야기의 의미를 잘 새기고 영화를 관람하시면 더 깊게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몇 주 전 사전 시사회를 보고 제가 느낀 바는 몬스터콜에는 어른 아이 할 것 없이 모두를 아우를 수 있는 치유의 메시지가 담겨 있다는 겁니다. 판타지의 기존 틀을 벗어던지고 모든 인간이 직면하게 되는 죽음이라는 아픔을 치유해주는 괴물의 이야기 몬스터콜. 일상에 지친 분들께, 새로운 스타일의 판타지를 원하시는 분들께, 그리고 모든 가족, 연인이 다 함께 볼 수 있는 영화로 몬스터콜을 추천해드립니다. 9월 14일에 개봉을 앞두고 있으니까 가까운 극장에 방문하셔서 꼭 한번 관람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삐맨이었습니다.